다 나와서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친구들 바로 나오세요.
자, 우리 오 회차 어, 연습하고 이 정도 했으면 괜찮지 않았나요? <laughs> 네, 음, 미흡한 어, 모습이었지만 그래도 예쁘게 끝까지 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꿈의 학교는 항상 더 좋은 아이들 꿈이 자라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배꼽 손, 자, 인사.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얘들아, 맛있어? 왜, 왜, 왜? 아, 벌. 얘들아, 맛있게 먹어. 아, 맛있어, 얘들아? 아, 우와, 맛있겠다. 어, 이쁘다, 얘들아. 맛있어?
아, 어, 올라갔다 내려오세요.